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작은 유튜버 시나몬입니다. 디지몬RPG 10.35 업데이트가 올라왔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디지털 행정국입니다. 1월 11일 수요일 10.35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전 10시부터 오후 12시 약 2시간 동안 짧게 진행을 하고요. 제8룬 상자 프로모션이 종료가 됩니다. 다크 에어리어와 각 색상별 대제 마법진 이펙트들은 1월 25일 정기점검 이후에 특별 옵션이 삭제가 된다고 합니다. 이벤트, 소원빌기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 설날맞이 소원빌기 이벤트가 진행을 하는 것 같은데, 이벤트 채널의 안티라몬에게 당근 100개를 가져다 주시면 안티라몬이 연으로 교체를 해주는데요. 이 연을 엔제로몬에게 말을 걸고 10만 비트를 주고 날려보내게 되면은 이벤트 참여가 되는데요. 전 서버에 딱 한 명에게는 희망하는 디지몬 한 마리를 지급을 해주고요. 전 서버 2명에게는 50만 캐시, 전 서버 3명에게는 30만 캐시, 그리고 전 서버 10명에게 10만 캐시를 줍니다. 자, 이벤트 기간은 1월 11일부터 1월 25일 업데이트 이전까지이고요. 보상 지급은 2월 8일 수요일 이후에 별도의 공지를 통해서 안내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소원이 담긴 연을 많이 날려보낼수록 당첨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게임 내 변경사항, 디지몬 보관소, 가까운 시일 내에 업데이트될 디지몬을 고려하여 디지몬 보관소의 최대 보관 공간을 10칸 확정하게 됩니다. 경험치 이벤트는 여전히 700%로 진행을 하고요. 이벤트 파트너몬은 야몬입니다. 다음 주 정기점검 예정일은 1월 18일 수요일로 똑같게 진행이 되고요. 자, 저희가 집중을 해야 될 건 일단 요거죠. 연날리기 이벤트. 자, 희망하는 디지몬 한 마리 지급 굉장히 셉니다. 아마 오르디네몬, 스사노오몬을 많이 받으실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오르디네몬이나 스사노오몬이 있으신 분들은 X항체 디지몬을 받으시는 경우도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집중해야 될 건 바로 보관소 10칸 확장! 우! 드디어 보관소를 확장해 줍니다. 사실 이 앞에 멘트가 조금 무섭긴 하거든요. 가까운 시일 내에 업데이트될 디지몬을 고려하여 디지몬 보관소를 10칸을 늘려준다는 건 가까운 시일 내에 나오는 디지몬들이 어마어마하게 소비가 된다는 건데, 요 디지몬을 보고 나서 디보를 확 늘려보려고 합니다. 벌써 기분이 좋네요. 자, 이번 영상 이렇게 짧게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